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이 시간 묵상 기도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clears throat> 오늘 모인 저희를 사랑으로 초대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하는 이 시간 주님의 임재를 느끼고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열어 주시옵소서. 각자의 삶에서 느끼는 어려움과 상처를 주님께 드리며 과거의 짐을 내려놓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 각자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응답하며 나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이곳에 함께 하시어 우리의 찬양과 기도가 주님께 찬양하게 하시고 흥하게 하시고 말씀을 전하는 자, 자와 듣는 자 모두가 주님의 뜻을 깨닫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주님께 영광이 되기를 소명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신앙 고백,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팔 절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사십삼 장 십팔 절로 십구 절 말씀입니다. 함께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리니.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뜻 가운데 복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 십구 절입니다. 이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일을 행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신 기이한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내가 나타날 것이라. 이 말씀은 과거의 짐을 내려놓고 새롭게 나아가는 하나님의 초청입니다. 다시 한번 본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읽기 바랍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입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생각하리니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아멘. 우리는요, 종종 과거의 경험이나 또 상처에 얽매여서 새로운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한 사람이 술에 취해서 배를 저어 강을 건너가려고 하지만 그 계류줄을 끊지 않는 채 밤새도록 노를 저었습니다. 그가 아무리 힘을 써도 배는 제자리에 머물러 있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 삶의 모습과도 같습니다. 과거의 실패나 상처, 두려움에 묶여 있어서 새로운 길로 나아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실 준비가 되어 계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성경 속 사례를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할 때 그들은 과거의 억압과 고통에서 벗어나 새로운 땅으로 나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끊임없이 애굽의 기억을 회상하며 불평하고 원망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신뢰를 요구하시기도 하고 또 새로운 땅으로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또 하나 또 바울 사도 역시 과거에 자신을 내려놓고 새로운 삶을 위해 나아갔습니다. 그는 그리스도를 만났고 그러고 나서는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새로운 길을 걸으려고 결단했습니다. 그는 바울은 나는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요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같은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과거의 경험을 기반으로 현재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비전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바울의 말씀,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바울처럼 과거를 뒤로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계류줄을 끊고 육지에 묶여져 있는 그 배의 계류줄을 끊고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비전을 향해 나아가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과거를 잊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첫 주입니다. 아마도 이미 새해를 계획하시고 아니면 계획 중에 있으실 것인데요. 여러분, 지난 과거에 매이는 것은 새로운 희망을 향해 나갈 때 우리의 발목을 붙잡는 것입니다. 온전한 회개를 통해 주님께 지난 것을 의탁드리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한 때입니다. 그걸 실천하는, 또 그걸 계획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함께 나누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다음과 같은 제목으로 기도할까 하는데요.
먼저 과거의 상처와 실패를 내려놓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깨닫고 그에 따라 행동할 수 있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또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믿음을 굳건히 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달라고 말씀 기도하시고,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격려하고 기도할 수 있는 관계가 되도록 또 그렇게 해달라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새로운 기회를 주실 것을 믿고 우리가 기다리고 인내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기로 합니다. 기도할 때 우리 마음, 온 마음 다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원하는 가운데 있사옵니다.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그 말씀, 그 귀한 말씀 듣습니다. 아버지가 우리 삶 가운데 있을 때에 미래를 계획하고 꿈꿔 나갈 때에 우리는 과거에 너무 붙잡혀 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아버지여, 그 과거의 상처와 실패, 어려웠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다잡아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비전을 깨닫고 그 미래의 꿈, 소망을 붙잡고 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그것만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이 믿음을 굳건히 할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강건케 하시고 성령의 힘으로 우리의 충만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격려하고 또 기도할 수 있는 관계가 우리 성도들 간의 관계가 되게 하시고 우리 믿음의 자들의 믿음의 안에 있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의 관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계류줄의 일로 끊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새로운 기회를 주실 것을 믿고 기다리는 인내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우리가 과거의 짐을 내려놓고 새로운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쌓인 두려움과 불안함이 사라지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비전을 바라보며 담대하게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서로를 격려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각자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새로운 기회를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 그 믿음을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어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왜 각자 기도 시간을 가실 분은 가지시기 바랍니다. 온라인을 통해 기도할 수 있는 음악 삼십 분간 계속됩니다. <clears throat> 주기도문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